다 지나가. 아, 울 일 좀 생기면 어때? 엄마 아빠 다 있고, 언니 오빠 있고, 네 편이 이렇게 많은데 뭐.
아빠. 재석 씨 아니면 안 될 것 같은데. 안 돼요? 전 진짜 안 돼요?
미안해. 달심. 결격 사유가 너무 많아.
알겠습니다.
그 정도는 각오하고 터트린 거잖아, 우리.
사장님이 우셨어요. 난 재석 씨 엄마를 울리면서까지.
안 돼. 그래, 결혼하지 말자. 근데 헤어지자고만 하지 마, 제발.
나 또 떠날 거야, 여기. 다시 안 와, 한국.
나 협박하니?
나 못 있어, 여기. 그만큼 나한테 이미 너무 절대적인 사람이야, 다희가.
엄마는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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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요, 엄마? 왜 다른 사람들한테 상처 주는 걸 엄마 왜 이렇게 죄책감이 없어? 엄마 나이는 반성해요. 엄마한테 잘못한 거. 처제만큼 곰살맞지 못한 성격도 자책하고 속상해한다고. 근데, 근데 왜 엄마는 안 변하냐고! 엄마 제발 자식들을 위해서 좀 변해줘, 제발!
내가 이런 못쓸 병에 걸릴 거라고 상상도 못해. 너무 허망해.
엄마, 아들이 미안해. 엄마, 아들이 잘못했어요. 너무 미안해. 엄마 미안해.
아니, 왜 말도 없이 집을 나가? 어? 얼마나 걱정했는지 알아?
괜찮아. 이제 괜찮아.
서로 조금만 좀 봐주고 살다 보면은.
얼마나요? 그러는 동안 너무 힘든데, 너무 외로운데, 너무 불행한데 언제까지 봐주면 해결이 돼요? 죄송해요, 아버지. 정말 죄송해요. 나 유산했어. 자꾸 싸웠어. 눈만 뜨면 싸웠어.
너, 너 어떻게 그렇게 큰일을 어, 엄마한테 말도
어떻게 말해? 언니 오빠 때문에 속 썩는 엄마한테 어떻게 나까지 못해?
말을 했었어야지. 엄마 붙잡고 펑펑 울기라도 했었어야지. 엄마는 어디다 써먹으려고 그렇게 힘든 걸 먼저. 어떡해.
나 안 될 것 같아. 가지 마라, 제발. 나희야.